안녕하세요. YTN dmb 시청자평가원 고드입니다. 우리는 미디어를 통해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노하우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접하곤 하는데요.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성공 스토리도 재미있는 소재지만 성공을 이룰 수 있었던 습관이나 성공의 순간은 더욱 관심이 가는 소재입니다. YTN 주민 토크쇼 석세스토리는 이처럼 성공의 포인트에 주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지난 시간 주민 토크쇼 석세스토리에서는 스타들의 경호를 책임지는 경호업체 대표의 성공 이야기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 연예계 경호업체 일 세대로 K 경호를 만들어낸 주인공이라 소개되었는데요. 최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한류 문화의 인기를 경호업의 분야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콘서트나 공연, 스포츠 문화 행사의 경호를 진행하고 있다고 소개가 되었는데요.
국내외 유명 아티스트의 공연과 각종 시상식은 물론 굵직한 국제 행사의 보안과 안전관리를 담당해왔다.
우리가 미디어를 통해서 접하고 있는 다양한 공연과 행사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모습을 짐작해 볼 수 있었습니다.
별이 빛나서 즐거운 사람들의 달콤살벌한 경호 이야기.
천구백구십육 년 처음으로 경호 관련 업무를 시작하였지만 신변보호나 경호 쪽 업무를 하기 위해서는 특허청과 경찰청의 허가가 필요했다는 내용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처음 하기 시작한 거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시작은 했으나 이쪽 신변보호 쪽 경호 쪽 일을 하려면은 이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경찰청 특허청의 허가를 아, 경찰청의 허가가 있어요. 네. 형사님께서 허가를 내주시는데 너희들이 심부름 센터나 하지 않을까 아니면은 그 다른 일들을 하지 않을까라는 우려 때문에 뭐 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려서 예, 어렵게 어렵게 해갖고 이 강한 탄생이 됐습니다.
특히 허가를 받는 데만 일 년이 걸렸다는 부분에서 새로운 유형의 일을 시작하는 과정에서 받을 수 있는 편견이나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 지속적인 노력이 이루어졌음을 짐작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네.
믿음을 보여주신 거죠.
네.
그러니까 자,
그렇죠?
경호업체 대표의 주된 성공 포인트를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소개하였습니다.
경호계 일인자 최규칠 대표님의 첫 번째 석세스토리. 아, 우리 수현 씨가 또, 또 예, 한번 보여주세요.
장황한 설명 대신 시청자가 궁금해할 수 있는 부분이나 성공 이야기에 가까운 중요 포인트를 설정하여 전달한 점은 프로그램의 제작 취지에 맞는 재미있는
네. 자, 첫 번째는요. 카메라부터 톱스타까지 공연의 모든 것을 경호하라.
스타들 위주의 경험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카메라는 또 무슨 얘기예요?
부분이었습니다. 공연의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책임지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로 모든 것을 경호하라라는 의미의 석세스토리가 소개되었는데요.
빛나는 배지에 사십오 도 각도에 의뢰인의 그림자를 받지 않는 이런 연예인 옆에서 멋있는 모습들이지만 네. 네, 공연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모든 시스템이 또 나가는 것까지 안전의 모든 걸 다 책임지고
실제로 행사나 콘서트 등에서 경호를 하고 있는 직원들의 일상이 함께 더해지면서 출연진을 보호하는 일 외에 동선의 파악이나 펜스 설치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큰 공연에서 가장 인기 있는 중앙 자리를 배치하는 노하우가 소개되었는데요.
좀 고민이 좀 많았죠. 근데 사실적으로
네네.
자리 배정을 위해 가위바위보나 제비뽑기를 했다는 일화외에 일부 팬들이 조금이라도 좋은 자리를 얻기 위해 경호업체가 운영하는 체육관에 등록했다는 재미있는 내용도 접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가장 간단한 방법, 부모님들이 하던 가위바위보로 해서 정하기도 하고 아, 팬클럽 회장들끼리 가위바위보예요? 거기서 또 제비뽑기를 잘못했을 때는 그들이 또 뭐 또 다른 걸 또 원하기 때문에 서로 또 이렇게 완력 싸움들이 좀 생기기도 하고.
경호원에 대한 일반적 소개 외에 재해대처 계획 신고서라는 생소한 단어를 알게 되었는데요.
모든 대한민국 공연에는요, 어, 일단 공연을 하기 전 이제 십사 일 전에, 지금은 십사 일 전에 네. 네, 재해대책 신고라는 네, 신고 서류를 제출해야 됩니다.
공연장 운영자가 다양한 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계획을 수립하고 처리기관에 신고하는 서류라고 합니다.
그게 허가를 내서 관할 구청에서 인정을 해서 또 관할 구청의 소방서가 인정을 해야지만 공연을 할 수 있고.
세부적인 안전을 위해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신고하는 과정이 늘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매우 인상
공연 그냥 딱 무대에 올라가서 그냥 하고만 내려옵니까? 이런 거 몰랐어요.
네, 이런 서류들을 다 제출을 해야 되는데.
깊었습니다. 카메라 보조 스태프로 활동하면서 무대 뒤편에서 스태프들의 고생을 실제로 경험한 것이 계기가 되어 지금과 같은 경호업체를 만들게 되었고,
네. 예, 카메라 감독은 아니었고 옆에서 그 줄이 꼬여 있고 그러면 줄 풀어주고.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인데
앞으로
네.
그걸 내가 해야 되겠다.
경호 전문 학교를 설립하여 후학을 양성하고 싶은 경호업체
그래서 시작을 하시게 된 거예요. 야.
하고 외부 쪽으로 좀, 예, 실무 쪽 일만 하다 보니까 지식적인 거를 좀 쌓아야 되겠다는 생각과.
대표의 희망적인 바람도 접할 수 있었습니다. 안전은 우리 사회에서 꼭 담보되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영역 중 하나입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콘서트, 스포츠 등의 행사에서는 무엇보다도 안전이 가장 우선적으로 해결되어야 할 사항일 텐데요. 경호업체의 석세스토리를 통해 누군가는 안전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분야와 폭넓은 시각으로 성공의 포인트를 시청자들에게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